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건설의 김 차장입니다. 오늘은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개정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사무실이나 기술자 이런 요건들이 조금씩 변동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기계설비공사업 쪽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기계설비공사업 면허를 내시려는 분이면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개정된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건데요. 이제 문제 되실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변동된 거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업종명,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술자 변동입니다. 자, 업종명 같은 경우에는 간단해요. 기존의 이름이 기계가스설비공사업이었는데 기계설비가스공사업으로 좀 더 이해되기 쉽게 순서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전에 면허 등록할 때 기계가스설비공사업 면허에 주력업종을 기계설비공사 이렇게 기입하셨다면 이제는 기계설비가스공사업 면허 중 주력을 기계설비공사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기술자 부분이실 거예요. 자, 기술자가 변경 전과 변경 후가 차이가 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후를 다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변경 전에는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 또는 건축 분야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인 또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중 2명 이렇게 돼 있었어요. 말인즉슨 기계나 건축 분야 초급 2명이 있던가 국가기술로 2명이 있던가 상관없었어요. 기계 초급 1명, 국가기술 1명 이렇게 써도 관계없어요. 또는이니까. 그래서 수첩이 있던 국가기술자격증이 있던 2명만 있으면 됐다. 이게 이제 변경 전의 법이라고 하면 변경 후는 요 빨간 부분이 추가됐어요. 자, 일단은 이 가, 나 볼게요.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건축 분야 초급 똑같죠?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기술자격 취득자 똑같아요. 이 밑에 부분은 이전과 변동된 게 없습니다. 그럼 변동된 부분, 이 빨간 부분을 좀 잘 보셔야겠죠. 제가 이걸 법을 그대로 여기다가 복사해서 붙여 넣었어요. 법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 분야의 초급 이상 건설기술인 또는 나에 따른 기술자격 취득자 가로치고 기계설비법 별표 2 제1호 가목 1부터 4까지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한정한다. 를 한 명 포함해야 한다.
이게 법규 있는 그대로예요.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다른 법도 갑자기 나오고 요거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이 부분이 추가됐다. 요것만 가지고 뒤로 넘어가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그 빨간 부분 말고 원래 기존에 있는 거 그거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나 건축 분야 초급 이상 건설기술이라는 거는 우리가 한국건설기술인협회라는 곳이 있어요. 이 협회에서 경력수첩이라는 걸 발급해주고 이 경력수첩이 있는 사람 그리고 이 경력수첩에 분야가 있는데요. 기계 분야 또는 건축 분야의 경력수첩을 소지하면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 경력수첩이 초급, 중급, 고급, 특급 이렇게 등급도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초급 이상이기만 하면 돼요. 기술인협회에서 발급하는 기계나 건축 분야 경력수첩을 소지하면 된다. 이게 이제 1번 조건이고 이 경력수첩을 소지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갖고 있는 자격증이나 학력, 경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심의를 봐야 돼요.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역량지수라고 해서 점수를 매겨요. 이 점수가 35점 이상이 되면은 수첩을 발급해 주는 거고요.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으로 15점, 뭐 경력이 한 3년 정도 있으면 몇 점, 학력이 뭐가 있으면 몇 점 이렇게 점수가 돼요. 그래서 본인의 스펙을 합쳐서 나올 수 있는지는 이 한국건설기술인협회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기술자격 취득자. 자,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자격취득자의 리스트가 바로 여기 있어요. 자, 말인즉슨 한국건설기술인협회에서 발급하는 수첩을 갖고 있던 여기 안에 있는 자격증을 갖고 있던 두 명만 있으면 된다. 기술 자격자 1명, 기계수첩 1명 상관없어요. 건축수첩 1명, 기계수첩 1명 역시나 관계없었어요. 자, 온수온돌 기능사만 2명 있다. 이것도 관계없었어요. 이게 변경 전의 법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 한 가지만 체크하고 갈게요. 그런데 이 와중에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거 하나가 예를 들어서 내가 온수온돌 기능사가 있어요. 그러면 관련된 기술자가 맞아요. 그런데 내가 온수온돌 기사가 있어요. 기사 여기 안 써있죠. 그런데 자, 상식적으로 기능사보다 기사가 높은 자격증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에 써 있는 것만 보세요. 얘보다 더 높은 자격 요건이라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는 되지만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사는 안 됩니다.
산업기사도 안 됩니다. 여기에 써 있는 것만 된다라는 거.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게 변경 전이었어요. 근데 제가 변경 전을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건 이 부분도 변경 후에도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자, 변경 후 한번 볼게요. 자, 변경 후 아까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 수첩 부분, 국가기술 자격증 부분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요렇게 되는데 두 명 중에서 한 명은 초급 수첩을 갖고 있거나 기계설비법 기술에 갖고 있는 사람을 포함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늘어난 거예요. 한 명은 반드시 포함해서 두 명을 시켜야 돼. 두 명이 있어야 돼. 이거고. 자, 그러면 기계설비법 기술자는 또 뭔데? 자, 요거예요. 기계설비법 시행령에서 제가 또 발췌해 왔는데요. 자, 기계설비법 시행령에서 1호부터 4호까지, 원래 5호까지 있어요. 근데 우리는 5호는 필요 없기 때문에 법 다시 한번 볼게요. 자, 1호 과목부터 1부터 4까지예요. 그래서 제가 4까지만 그냥 잘라왔어요. 1에서 4까지만. 여기에 있는 기계설비법 기술자가 포함돼야 돼요. 자, 그럼 제가 싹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냐? 자, 결과적으로는 기계 분야 초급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기계설비법 기술자, 이 빨간 별색에 되어 있는 분을 있거나 둘 중에 한 분은 반드시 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게요. 저희 회사가 기계 수첩 한 분 계시고요. 건축 수첩 한 분 계세요. 됩니다. 여기 한 명을 끼니까 됩니다. 저희 회사가 기계 수첩 있고요. 온수온돌 기능사 있어요. 됩니다. 여기 껴 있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자, 저희 회사가 온수온돌 기능사 2명 있어요. 안 됩니다. 기계 분야 초급도 아닌 거고 기계 설비법 기술자도 아닌 거니까 온수온돌 기능사는 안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 하나 있고요. 이 빨간 표시되어 있는 에너지관리 산업기사가 있습니다. 수첩은 없어요. 됩니다. 이쪽으로 꼈으니까요. 자, 그래서 두 명인 거는 사람의 수는 동일하지만 두 명 중에 한 명은 반드시 기계 분야 초급 수첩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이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자격증을 갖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이 안에만 끼면 돼요. 그러니까 건축 수첩을 갖고 있던 뭐 기능사던 관계는 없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 변동됐다라는 거 반드시 확인하시고 기술자분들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진행되는 걸까? 자, 이미 시행령의 일부 개정이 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면허를 낼 거예요 하는 회사는 5월 9일부터 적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부터 이런 기술자가 있어야지만 면허 등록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작년에 면허 내놨는데, 우리는 4월 달에 면허 내놨는데 그때 기능사 2명밖에 없었는데 이미 기존에 등록한 업체의 경우는 2024년 6월 30일까지 기술자가 충족되셔야 돼요. 자, 여기 부칙 보시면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자, 그리고 이 영 시행 전에 건설업을 등록한 자 6월 30일까지 능력을 갖춰야 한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실 분들은 바로, 그다음에 기존에 등록되신 분들은 2024년 6월 30일까지는 충족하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해솔씨앤아이는 이렇게 건설면허 발급을 위한 모든 업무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법인 설립이나 증자, 진단보고서 발급, 그 외에도 면허 접수에 필요한 모든 부분을 저희가 대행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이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의 건설의 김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